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가자지구를 휴양지로 개발하겠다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 계획이 전 세계적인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인종청소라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트럼프의 가자지구 개발 계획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논란이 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자지구는 죽음과 파괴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를 중동의 리비에라로 만들 것입니다. 지난 이월 사일 트럼프 전 대통령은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와의 공동 기자회견에서 가자지구 개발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의 구상은 가자지구를 고급 휴양지로 만들고 장기적인 소유권을 확보해 이 지역을 안정화하겠다는 것입니다. 트럼프는 가자지구를 이탈리아와 프랑스의 리비에라처럼 만들겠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지역에 살고 있는 팔레스타인 주민들의 거취입니다. 트럼프는 가자지구 주민들이 돌아오면 다시 폭력이 반복될 것이라며 요르단과 이집트 등으로 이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팔레스타인 주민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곳에 남을 것입니다. 가자지구는 우리의 땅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유에이이, 이집트, 요르단 등 주요 아랍 국가들도 트럼프의 계획을 비판하며 가자지구 재건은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직접 해야 한다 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유엔과 국제사회는 트럼프의 구상을 인종청소로 규정하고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 엔와이티 트럼프는 부동산 개발업자처럼 말했다. 유엔 강제 이주는 명백한 인종청소다. 사우디아라비아는 팔레스타인의 독립국가 수립을 지지하며 이스라엘과 외교 관계를 맺지 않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과 하마스는 휴전을 유지하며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트럼프의 계획이 실제로 실행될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팔레스타인과 아랍 세계는 이 계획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으려 한다는 점입니다. 트럼프는 이스라엘과 함께 가자지구를 방문할 것이라고 밝혔지만 과연 그 계획이 현실이 될까요?